안녕하세요, 불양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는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클럽에서 가장 활동적이며 상대를 괴롭힌 매우 이타적인 선수. 하지만 대표팀에선 적극적인 공격으로 승리의 선봉에 섰던 주장, 왕성한 활동량으로 공간을 휘저었던 두개의 심장, 대한민국 역대 가장 전술적 움직임이 좋았던 아시아의 자존심, 영원한 캡틴박 박지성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 서울에서 태어나 전남 고흥으로 이주해 자랐던 박지성은 부유하진 않았지만 집안의 외아들로 축구선수 윤정환과 브라질의 둥가를 보면서 선수로 꿈을 키워나갑니다. 천구백구십 년 일월 아버지의 사업관계로 수원으로 이사를 온 어린 박지성은 작은 키에 왜소한 체구였지만 여기저기 빠르게 운동장을 누린다고 해서 미키마우스라는 별칭을 가졌고 수원 산남초등학교에서 처음 축구선수로 생활을 시작합니다. 원래 야구선수가 꿈이었던 박지성은 처음 산남초 야구부에 지원했으나 입단에 실패해 축구부를 선택을 했죠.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던 박지성은 축구부가 일 년 만에 해체가 되는 바람에 수원 세류초등학교로 전학을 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집에서 버스로 삼십 분을 가야 했던 세류초등학교였지만 육 개월이나 이런 피곤한 생활을 해도 축구의 끈을 놓을 수가 없던 박지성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어린 나이에 힘들게 축구를 하는 박지성을 못마땅하게 여겼으나 기숙사 생활을 시작하면서 아버지는 박지성의 꿈을 도와주기로 결심을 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아버지는 박지성이 축구로 성공을 하는 것은 기대도 하지 않았으며 그저 축구로 대학에만 들어가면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박지성이 일기장에 하루 자신의 플레이를 되돌아보며 고쳐야 할 점을 적는 등 엄청난 노력을 통해 차범근 축구상을 수상을 하자 아버지는 아들이 비범한 축구 재능을 가졌다고 깨닫게 됩니다. 축구를 사랑했지만 집 앞 통닭집 사장이 되고 싶어 했던 박지성은 자신의 중학교인 안용중학교를 일약 도내 상위권으로 변모시킬 정도로 천재적인 재능을 알립니다. 초등학교 시절엔 칠 번을 사용했지만 안용중학교 때부터는 십삼 번을 달면서 경기도 네 개 대회를 우승, 득점왕을 탔는데 당시 섀도우 스트라이커로 뛰며 두각을 나타내었습니다. 그러나 수원 공고에 입학할 때까지만 해도 체격이 왜소했고 특별히 공을 잘 찬다는 평가를 받지 못했으며 평발이기까지 해 십칠 세 이하 국가대표에 뽑히지 못했던 박지성. 수원 공고의 감독으로 부임한 이학종 감독은 체력을 보완시키기 위해서 훈련을 시켰고 이때 박지성의 기본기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의 부모는 박지성의 체격을 보완하고자 개구리로 즙을 만들어서 먹이는 등 온갖 정성을 기울였고 그 정성이 통했던 건지 키가 백오십팔 센티미터에서 백칠십팔 센티미터로 큽니다. 수원 삼성은 당시 데니스, 샤샤, 고종수 등 엄청난 라인업을 갖춘 최강팀이었고 당시 박지성은 슈퍼 유망주급은 아니었으므로 대학 진학은 자연스러운 선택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박지성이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지만 박지성을 부르는 팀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박지성의 가능성을 잘 알고 있었던 이학종 감독의 강력한 추천으로 명지대에서 연락이 옵니다. 당시 박지성을 노리던 곳은 관동대와 수원삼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원삼성은 아까 얘기했듯이 리그 사관왕을 이룬 역대급 팀이라 너무 경쟁이 치열했고, 관동대의 경우 당시 박지성이 재학 중이었던 수원공고에서 다른 선수 두 명을 끼워서 넣으려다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입학도 하기 전인 천구백구십팔 년 말 명지대 축구부와 함께 울산에서 전지훈련을 할 때 마침 울산으로 전지훈련을 온 시드니 올림픽 대표팀과 친선 경기를 하게 되었고, 이때 왼쪽 윙백으로 출전해 뛰어난 활약을 펼치자 허정무 국가대표 감독의 눈에 띄어서 바로 올림픽 대표로 선발됩니다. 허정무 감독이 박지성을 뽑았을 때 주변에서는 말들이 많았습니다. 아무런 특색이 없는 어린 선수를 왜 뽑았냐는 것. 하지만 허정무 감독은 이 년 후 누가 맞는가 보자라며 박지성에게 꾸준한 기회를 줍니다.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 본선에서도 열아홉 살의 나이에 좋은 활약을 했지만 팀이 이 승 일 패를 하고도 팔 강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명지대 이 학년이 되고 교토 퍼플상가로 제이리그 진출을 하게 된 박지성. 당시 어린 선수가 해외로 진출하는 것은 이례적이었고 연봉도 파격적인 오억이나 되었습니다. 원래는 브라질 용병 세 명을 영입하려고 했으나 최하위로 떨어지자 미래를 보고서 박지성을 영입한 것이었습니다. 당초엔 시미즈 에스펄스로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지만 주전급 대우를 제시한 교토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연봉 오억 중 일억은 학교 발전 기금으로 쾌척을 했습니다. K리그에서 최고 연봉자인 김도훈이 당시 삼억이 좀 안 되었는데 신인 선수에게 오억을 주는 구단은 당연히 있을 리가 없었죠. 제이리그에서도 드문 케이스였기 때문에 지금도 오억이 연봉이냐 계약금이냐는 말이 서로 엇갈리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대학 시절 뛰어난 유망주였던 박지성에게는 아주 좋은 대우를 받고 입단을 한 것이었습니다. 같은 시기에 뛰었던 홍명보가 가시어 이적 때 연봉 팔억을 받았습니다. 즉 K리그가 박지성을 잡고 싶어도 잡을 수가 없는 비즈니스적인 한계가 있었습니다. 올림픽 대표팀에서의 에이스 역할을 인정받아 히딩크의 부름을 받았고 월드컵 멤버로 나서게 된 박지성. 꾸준하게 성장 중이었던 박지성은 이천이 년 월드컵 직전 열린 잉글랜드와의 평가전에서 동점 헤더골을 넣은 데 이어서 며칠 뒤에 열린 마지막 평가전에서는 프랑스에 영 대 일로 뒤진 상황에서 김남일의 롱패스를 받아 중거리 슛으로 동점을 만들어내는 등의 활약을 펼쳐 본격적으로 전국적인 주목을 끌게 됩니다. 월드컵에서 거스 히딩크 감독의 지휘 아래 포르투갈을 상대로 골을 넣어 십육 강 진출에 결정적인 활약을 하는 등 맹활약을 펼칩니다. 이탈리아전도 설기현의 동점골 과정에 기여하고 스페인과의 팔 강전에서는 두 번째 키커로 나와서 침착하게 승부차기 골을 성공시킵니다. 그렇게 박지성은 월드컵 사 강 신화를 창조해낸 이천이 년 국대 멤버로 큰 인기를 얻습니다. 무명에 가까웠던 박지성은 월드컵을 통해서 대한민국 축구 최고의 재능으로 발돋움을 했죠. 대회가 끝난 후 교토 퍼플상가로 돌아가 소속팀에 매진하면서 일본 무대 적응에 힘을 쓰는데 일본어를 착실히 배우는 한편 기자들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외울 정도로 노력파로 많은 이들을 놀라게 합니다. 경기 내적으로도 팀을 일 부 리그 재진입과 일왕배 전 일본 축구선수권 대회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사실 일왕배 결승전 전날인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계약이 만료되었으나 박지성은 팀을 위해서 무보수 출전을 단행을 했으며 영 대 일로 뒤지던 팀은 후반 칠 분에 터진 박지성의 헤더골에 이어 박지성의 일 도움까지 선물받고 결국 이 대 일 역전승을 거두게 됩니다. 교토를 떠나던 날 절름발이가 되어 돌아와도 받아주겠다던 교토 구단주의 말은 지금도 꽤 유명한 일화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교토에게 마지막 선물을 전하고 히딩크 감독이 이끄는 아인트호벤으로 이영표와 함께 이적을 합니다. 이천이 년 십이월 이십일 입단을 했지만 무릎 부상 등으로 많은 홈팬들로부터 야유를 받습니다. 특히 홈팬들에게 더 야유를 받게 되자 이러한 심리적인 압박으로 동료에게 패스 받는 것조차 편치 않게 되었고 다시 부진에 빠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게 됩니다. 밖에 나가는 게 무서워 벌벌 떨 정도로 힘든 시간을 보냈으며 후에 인터뷰하기를 난생 처음으로 경기에 뛰는 게 무서웠다고 축구를 하기 싫어진 시기였다고 합니다. 당시 홈팬의 야유가 굉장히 심해서 거스 히딩크 감독도 원정 경기에만 박지성을 출전시키는 등 배려를 해주었을 정도였죠. 당시 히딩크는 지성, 지금 제이리그에서 너에게 몇 팀이 오퍼를 넣었어. 네가 가고 싶으면 가도 돼. 하지만 지금은 아니야. 넌 분명히 이 시련을 이겨낼 수 있고 난 절대로 네 눈을 의심치 않아. 히딩크 감독의 무한한 믿음과 배려로 기량을 점차 끌어올리게 됩니다. 이천삼 이천사 시즌 중반부터 발군의 활약을 보이기 시작한 박지성은 이천사 이천오 시즌 주전으로 출전하며 피에스브이의 에레디비시의 독주에 공헌함과 함께 챔피언스리그에서 맹활약을 펼치며 전 유럽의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활동량과 에너지로 상대팀을 괴롭히는 활약을 했고 챔피언스리그 제도 전환 후 피에스브이 사상 최고의 성적인 챔피언스리그 사 강까지 오르는데 일조합니다. 사 강전 에이씨 밀란과의 경기에서는 밀란의 홈에서 영 대 이로 패배하면서 피에스브이 팬들의 희망은 꺼져가고 있었으나 아인트호벤의 홈에서 열린 이 차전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는 압도적인 경기를 펼칩니다. 피에스브이의 압도적인 경기력에도 불구하고 원정 다득점 원칙에 따라서 결승전 진출은 좌절되었지만 이 시즌을 기점으로 박지성은 엄청난 주목을 받게 됩니다. 이런 활약으로 이천오 년 발롱도르 일 차 후보 리스트에 포함되기도 했죠. 시즌 막바지부터 박지성을 영입하려고 많은 유럽팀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리버풀을 비롯해서 첼시, 바르셀로나까지 합류했습니다. 팀 동료였던 코쿠는 자신이 뛰었던 바르셀로나의 감독 레이카르트가 지켜보고 있다며 박지성을 지울리의 대체자로 생각을 한다고 얘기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후 지울리의 후계자는 리오넬 메시가 됩니다. 에프에이 결승전이 끝난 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감독 알렉스 퍼거슨 감독은 박지성에게 전화를 걸어 이적 제의를 합니다. 히딩크는 일 년 더 아인트호벤에 남는 것을 권유했지만 자신을 테스트해보고 싶은 야망을 막을 수가 없었죠. 원래 퍼거슨 감독은 네덜란드의 맨유 스카우트에게서 박지성 영입을 추천하는 보고서를 받았고 검토하는 중이었습니다. 챔스 팔 강 리옹전에 에시앙을 보러 갔다가 그만 박지성의 플레이에 반하고 만 것. 이적 시에 필요한 취업 비자가 나오지 않아 유명 축구인 세 명에게 추천을 받아야 했는데 히딩크, 퍼거슨, 그리고 한 번도 만나지 못한 요한 크루이프가 추천서를 써줍니다. 이천오 년 오십구억에 맨유 입단을 하자 많은 이들은 유니폼 팔이에 불과하다고 했지만 이천 분 가까이 출전을 하면서 케즈만이나 다른 에레디비시의 출신 선수들에 비해서 무난한 적응을 보입니다. 비교적 싼 값에 영입한 것이라 볼 수 있지만 이 당시 반데사르가 삼십사억, 비디치가 백이십일억, 에브라 팔십칠억 등 특급 선수가 아닌 선수들을 영입했었고 이들은 모두 퍼거슨의 조련으로 최고의 선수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박지성은 칼링컵 팔 강 버밍엄전에서 잉글랜드 무대 데뷔골을 장식합니다. 리그에서 서른세 경기, 챔스에서 여섯 경기를 출장을 하면서 도움 여덟 개를 기록하는 등 주전으로 활약을 합니다. 박지성이 맨유에서 한 해 가장 많은 시간을 뛴 때가 바로 이때였습니다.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일 차 토고전에서 엠브이피급의 활약을 펼쳐주며 토고 대표팀을 멘붕시키는 데 일조합니다. 영 대 일로 뒤지던 한국 대표팀이 터뜨린 두 골에 모두 관여를 한 것이었습니다. 조별리그 이 차전 프랑스와의 경기에선 후반전 설기현의 측면 크로스를 조재진이 헤딩으로 떨궈준 공을 절묘하게 차서 골을 성공시키면서 극적인 일 대 일 무승부를 이끌었습니다. 이천육 년 작년 반데사르, 박지성에 이어서 에브라, 비디치가 팀에 합류하고 맨유의 역습 축구가 시작이 되었지만 박지성은 부상으로 인해 리그를 절반밖에 소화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루니와 호날두의 활약으로 리그 우승, 박지성은 리그 열네 경기밖에 못 나왔고 칠백칠십이 분밖에 못 뛰었지만 다섯 골 삼 도움의 환상적인 성적표를 받아들입니다. 이천칠 이천팔 시즌 부상에서 복귀하고 본격적인 실력을 발휘하는데 이천팔 년 사월 삼십일에 열린 챔스 사 강 바르셀로나전에서 상식을 벗어난 체력을 과시했다며 팀 내 최고 평점인 구 점을 부여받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움직임은 홈팬들의 박수를 절로 나게 만들었습니다. 엄청난 활약을 했던 터라 국내 팬들은 결승전 멤버로 기대하며 새벽잠을 설쳤지만 결과는 충격적인 엔트리 탈락이었습니다. 챔스 우승에도 국내 팬들은 퍼거슨에 대해서 씁쓸함을 지울 수가 없었죠. 이천팔 이천구 시즌 맨유의 전성기가 펼쳐집니다. 토트넘에서 베르바토프를 사백육십억에 데려와 팀은 리그 우승을 가져왔고 박지성 본인은 그동안 괴롭혔던 부상 없이 주전으로 맹활약, 맨유 데뷔 시즌만큼 경기를 소화하면서 완전체가 된 호날두, 루니와 함께 맨유 역습의 삼각편대를 구성합니다. 챔스 사 강 이 차전 아스날전에선 선제골을 넣어 팀의 세 번째 골을 성공시키는 역습에 가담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팀은 결승에 진출합니다. 바르셀로나와 맨유가 다시 한번 만났지만 이번엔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박지성은 선발로 출전을 해서 뛰었지만 후반 메시가 살아나며 맨유는 영 대 이로 패합니다. 국가대표에서는 김남일에 이어서 국가대표 새로운 캡틴으로 선임되었습니다. 이후 은퇴할 때까지 대한민국 부동의 주장이 되었고 박지성은 그동안 부진했던 팀 분위기를 다시 끌어올립니다. 그라운드 안에서는 조용했으나 몸소 솔선수범하는 모습으로 동료들과 후배 선수들의 동기부여를 자극을 했고 이는 곧 대표팀 경기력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다섯 골을 기록하며 조 일 위 무패 통과에 기여하였으며 이란과의 홈앤 원정에서 극적인 동점골을 각각 기록하면서 이란의 월드컵 진출을 가로막습니다.
이천구 이천십 시즌 새롭게 합류한 나니와 발렌시아의 실력이 일취월장하면서 박지성이 후보로 밀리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스물스물 고개를 든 것이 박지성 위기설. 시즌 후반 이월이 되어서야 첫 골을 기록하면서 폼을 끌어올리는데 이천구 이천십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이 차전 에이씨 밀란과의 맨체스터 홈경기에서 피를로를 경기장에서 지워버리면서 사 대 영 승리에 일조. 박지성 본인도 세 번째 골을 성공시키며 예전 아인트호벤 시절의 에이씨 밀란과의 악연을 확실히 청산을 하였습니다. 시즌 베스트 장면은 리버풀전에 선발 출장하여 후반 육십 분에 데런 플레처의 크로스를 받아 다이빙 헤더슛으로 결승골을 기록한 것이었습니다. 남아공 월드컵이 자신의 마지막 월드컵이 될 것이라고 천명한 박지성은 월드컵 직전 열린 일본과의 평가전에서 선제골을 넣어 한순간에 일본 응원단을 침묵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골을 넣은 후 사이타마 둘레길 산책 세레모니를 선보이면서 일본 관중들에게 굴욕을 남깁니다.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 조별리그 일 차전 그리스전에 그리스 수비수의 공을 빼앗아 골키퍼를 향해 질주, 쐐기골을 넣으며 이 대 영 승리, 대한민국 월드컵 원정 최다 점수차 승리에 기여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활약에 힘입어 이 경기의 Man of the Match에 선정되는 쾌거를 맛보았죠. 이후 마지막 나이지리아전에서도 공수 양면에 걸쳐 빼어난 활약을 선보이면서 엠오엠에 다시 선정되었습니다. 십육 강 우루과이전에서 폼이 잔뜩 오른 모습으로 킬패스를 엄청나게 뿌렸지만 아쉽게도 마무리가 안 되었습니다. 경기장 거의 모든 장소에서 보일 정도로 박지성이 안 보이는 곳이 없었죠. 하지만 상대 루이스 수아레즈에게 통한의 골을 내주며 패배합니다. 이천십 이천십일 시즌 맨유 팀원들의 줄부상이 이어지자 박지성이 주전으로 나오는 경기들이 많아집니다. 박지성 리그 인생경기라고 불릴만한 프리미어리그 십일 라운드 울버햄튼전에서 전반 종료 전 후반 인저리 타임에 극적으로 혼자 두 골을 넣어 팀의 승리를 만듭니다. 특히 두 번째 골은 코너에서 혼자 드리블로 치고 들어가서 수비수 세 명을 휘저으며 넣은 미친 골. 전반기 꾸준하게 공격 포인트를 쌓았고 절반도 안 된 시점에 최다골을 갱신합니다. 이후 아시안컵을 마지막으로 국가대표를 은퇴하고 돌아와 챔스 팔 강 첼시전에서 첼시의 추격 의욕을 끊어버리는 환상적인 골을 만들어내는 멋진 활약을 펼칩니다. 이후 리그에서 맞붙은 첼시와의 경기에서도 중원에서 숨도 못 쉬는 압박을 펼쳐 이바노비치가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전반 치차리토의 골까지 어시스트한 것은 덤이었죠. 경기 후 영국, 스페인 등 수많은 외신에서 박지성의 치밀한 전술적인 움직임을 세세히 분석하며 찬양했고 수십 개의 스포츠 매거진과 축구 팬사이트에서 경기 내 최고 평점과 엠오엠을 싹쓸이합니다. 챔스 결승에서 바르셀로나와 만나 선발로 나서며 열심히 뛰었지만 팀 전체가 무너지며 삼 대 일로 챔스 우승의 꿈을 날려보내야만 했습니다. 시즌 여덟 골과 육 도움. 이런 바탕으로 이천십삼 년까지 재계약을 하는데 성공을 했는데 연봉이 팔십육억으로 당시 루니, 퍼디난드에 이어서 팀 내 세 번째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일 이천십이 시즌 올해도 어김없이 아스날 킬러로 면모를 보여주면서 아스날전에서 교체 투입 이 분 만에 골을 기록합니다.
아시안컵을 마지막으로 국가대표 은퇴를 했지만 이천십이 년 유월 육일 맨유 통산 이백 경기 출장 기록을 수립을 합니다. 하지만 맨유가 유럽 대항전에서 고전을 면치 못할 때 일곱 경기 연속 결장을 하게 되자 이적을 결심, 소속팀에 집중하기 위해서 국가대표에서도 만 서른 살의 이른 나이에 은퇴를 강행을 했지만 주전 경쟁에서 밀려 출전을 못하자 박지성은 스트레스를 받았고 평소 술을 하지 않은 그가 소주를 혼자 마시던 아버지에게 같이 먹어도 되냐고 물었습니다. 아버지는 경기를 뛰어야 하는데 괜찮겠냐라고 했고 박지성은 어차피 나가질 못하는걸요 라고 말합니다. 이 당시 박지성의 상실감은 매우 컸습니다. 이천십이 년 칠월 기자회견을 통해서 퀸즈파크 레인저스로 이적을 하게 됩니다. 이적료는 팔십팔억. 당초 퍼거슨 감독은 끝까지 박지성의 잔류를 원했습니다. 주급을 더 올려주겠다고 덧붙였지만 박지성은 출전 기회가 부족했고 적극적인 영입 의사를 표한 큐피알로 떠나게 됩니다. 이적 후 맨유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팀 동료 리오 퍼디난드의 인터뷰, 알렉스 퍼거슨 감독의 인터뷰, 박지성의 작별 메시지, 박지성의 맨유에서의 활약상을 담은 동영상이 메인에 걸리면서 팀과 팀 동료, 감독까지 그에 대한 사랑을 전했습니다. 큐피알로 이적 후에 폼은 썩 좋지 못했습니다. 리그 초반엔 리그 내 찬스 메이킹 횟수에서 일 위를 차지했을 만큼 몸 상태가 좋았지만 토트넘전 이후부터 부진하기 시작하더니 팀 성적도 안 좋았습니다. 결국 마크 휴즈 감독이 경질되고 레드냅이 부임하자 박지성의 입지는 더욱더 좁아집니다. 시즌 이십칠 라운드 맨유와 큐피알의 경기 시작에 앞서 알렉스 퍼거슨 감독이 큐피알의 벤치에 앉아있던 박지성과 악수를 했고 맨유 원정 팬들이 경기 도중 경기가 끝난 후 박지성의 응원가를 불러주는 일이 있었습니다. 박지성을 내보내고 하필 일본 선수인 카가와 신지를 영입한 일로 퍼거슨과 맨유에게 섭섭함을 표시했던 박지성 팬들도 경기 후 감독과 팬의 환대에 섭섭함을 잊어버리고 기뻐했습니다. 시즌이 끝나고 영국의 축구 매체에서는 큐피알 최악의 선수로 박지성을 지목했고 곧 방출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으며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박지성이 그저 기량이 하락한 탓일까요? 레드냅의 박지성 사용법이 실패에 가까웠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이었습니다. 중앙 미드필더 한정적인 역할에만 부여해 사실상 박지성을 방치해뒀다는 것과 다름없었죠. 어쨌든 이제 박지성의 이피엘 생활의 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 뉴욕, 발렌시아, 프랑크푸르트, 일본 제이리그 컴백 등 많은 팀들이 박지성을 원했고 K리그 진출은 현실적으로 어려웠습니다. 아인트호벤은 당시 코쿠가 감독이었던 터라 박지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고 팀 내 주축인 메르텐스, 스트루트만이 빠져나가 팀을 재개편해야 하는 상황 속에서 박지성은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아인트호벤으로 이적은 팔 년 만이었습니다. 연봉은 십오억 선, 이천십일 년부터 샐러리 캡을 운영하는 네덜란드 리그가 지급할 수 있는 액수와 박지성의 연봉이 맞아떨어집니다. 큐피알에서 받았던 연봉 칠십억에 비해서 많이 깎이기는 했지만 감독이 코쿠였고 코치가 반니스텔루이였던 터라 뛰기 편했습니다. 게다가 코크 감독은 레드냅과 다르게 박지성을 적재적소에 기용해 최대의 효과를 내게끔 만들 능력이 있었죠. 이적 이후 에이씨 밀란과의 챔스 플레이오프에서 동점에 기여하는 활약을 펼쳤고 리그 라이벌인 아약스전에서 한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사 대 영 팀 승리에 기여한 것이 대표적인 예. 이천십사 년 오월 십사일 기자회견을 통해서 무릎이 계속 악화되어 더 이상 선수로 활동하기 힘들었기 때문에 현역 은퇴를 발표합니다. 철저한 자기관리와 성실함, 그리고 헌신적이며 인간적으로 성숙된 모습에 많은 팬들이 너무 이른 나이에 은퇴에 아쉬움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국가대표의 부진이 있을 때마다 많은 이들은 그의 플레이를 그리워했죠. 바로 자신보다 팀을 생각하는 헌신, 자신을 낮출 줄 아는 겸손, 침착함과 절제는 박지성의 프로생활 전체를 관통하는 철학과도 같았습니다. 일각에선 단 한 시즌도 리그 이천 분도 소화하지 못한 벤치성이라고 비아냥거리지만 대한민국 축구에 있어서 그의 존재는 잊을 수 없는 영웅이자 우리 시대의 영원한 주장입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